이미 그려져 있어요. 들어가시면 거기다 대시면 되는데 거기에 한 분 계실 거예요. 그거 들고 계시는데
알겠습니다.
멀리 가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 조금만 들어가면 오른쪽에 라인 그어져 있어요.
예. 차박?
차박이에요?
예, 차박이거든요.
요 가시면 지금 저 차들 서 있잖아요.
예. 예, 예.
거기 라인이 있어요.
예.
라인 쪽으로 선택하셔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맛이 끝내줘요?
음, 맛있어.
오늘은 순멍이네, 순멍. 오.
맛있겠죠?
When there's no more hope is left in me, I can see what comes my way, and I'm always lost. There's nowhere else to go. All I do is fall. Feels like I can make it more than I could bear. Giving up is all that I can. Surrender to you. Take me in your arms.
두 마리야. 하늘에 보고 올라간다, 올라간다, 꼭대기까지.
저기 먹을 게 많은가 봐. 갈매기가 다 모여있어. 조개 같은 거 있나?
조개, 명주조개하고, 여기, 이쪽에 그 저기도 있다고, 개조개도 있다고 그러더라고.
그거 퍼먹으려고 저게 있나 보다. 저기가 포인트인가 봐. 다 저게 모여있어. 다른 데는 없잖아. 아, 귀여워. 바보양! 동네 바보양! <laughs>
근데 알아서 뭐 솔방울을 두고 끓이든 조개를 넣고 끓이든. 조개 받으셨어요? 조개 받으셨어요 혹시?
조개? 이거?
네.
네, 이쪽으로. 저희가 이제 찍어 먹는 소스도 1,000원씩 구매 가능하시거든요. 네.
우리 애기가 여기요? 여기 마음껏 넘어갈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맞아.
네. <laughs>
요 스텐 기본으로 드리는 거고요. 그 네 분 오셨으니까 기본 티셔츠 4장, 여기서 라지랑 엑스라지 체크하시고서 4장 먼저 받으세요.
네.
네네.
몇 장씩 드릴까요? Large, X-large?
두 장, 두 장씩.
여기 4장, 4장씩. 두 장, 두 장씩.
두 장, 두 장.
네.
전성배.
네. 아, 네.
태안 GMO 대표 캐릭터 8가지인데요.
아, 예.
네.
마음에 드시는 걸 스티커 한 번만 붙여주세요.
아.
네. 네. 그 티셔츠 4장인데 라지랑 엑스라지.
나는
김성준도 있어요.
아, 잠깐만요. 여기 먼저 체크하고요.
왜?
얘 이쁘네. 나는 얘.
몰라, 내가 사탕 떨어뜨렸다고 울어.
아, 사탕 왜 떨어뜨렸어?
난 예.
버려, 버려.
감사합니다.
사탕 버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네.
네 분 맞으시죠?
네.
네.
티셔츠 4개 받아가라는데?
티셔츠 X라지랑 라지.
하나
뽑기로 뽑은 바지락, 만세튀김, 스탱커, 티셔츠 4장. 다 공짜.
아, 옆으로 도킹하면 이렇게 되나 봐. 응. 똑같은 건데 옆으로 도킹이 되네. 응, 옆으로 도킹하면은 저런 모양이 되고 거의 이렇게 뒤로 도킹을 했잖아. 우리 몽둥이도.
와, 맞네요. 금방금방 나온다.
있는 데는 있고 없는 데는 아예 안 나오고 그래.
아.
자리 잘 맡으면 <laughs> 운 좋게 <laughs> 좀 나오고.
응. 많이 캐셨어.
참돔 새끼가 나온 거야?
아, 애기, 애기.
응? 참돔 새끼가 나온.
윙 고추 잠자리 마당 위로 하나가 나르네. 윙윙윙윙 예쁜 잠자리 꼬마 아가씨 머리로 윙윙윙 횡단보도 건너가면 나는 줄무늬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면 나는 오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자, 어린이 친구들. 자, 엄마 이뻐, 아빠 이뻐 한번 해볼게요. 시작. 엄마 이뻐. 별론데 어린이 친구들. 어른 친구들. 한번 해볼게요. 시작. 엄마 이뻐. 와, 이거 어린이 곡인데 어른 곡이 돼버렸어. 자, 중간에 주문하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제가 선물 드릴 분 잘 볼 거예요. 오케이, 진행합니다. 범범바바이. 주문 시작! 엄마 이뻐. 더 크게! Near the village, a peaceful village, a lion sleep tonight. Near the village, a peaceful village. 바람아 너는 알고 비야 내가 알고 있나 무엇이 숲속에.
당황했어. 천천히 하늘로 찌릅니다. 자, 도리도리. 그렇죠. 잘한다, 얼씨구. 아이고, 난리 났다, 가운데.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자, 멋진 동작을 위해서 다 같이 함성! 오케이, 파워!
자, 우리 오늘 뭐 미쳤다.
아프지 않아요, 아프지 않아요. 자, 마지막까지 다 같이 함성! 오케이.
아까 그분 아니야? 아내분이? 예. 네. 네. 어떤 거요? 아니. 400, 아니. 470. 네네네네네네. <laughs> 이제 뭐, 네. 뭐 남은 게 김이야. 44! 44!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음 번호 3번. 우리 위원장님께서 자전거 두 대 중 한 대를 뽑아 주시겠습니다. 한 자리입니다. 한 자리에서 손 들어주세요. 몇 분 안 계신데? 자, 번호 8번. 8번. 8번 3초 드립니다. 3, 2, 1, 땡! 없습니다. 저기 죄송한데 좀 단어 선정을 아까 저쪽에 누가 나가리라고, 예. 그런 건 아이들이 있으니까, 예.